일단 최대한 빨리 가는 게 맞겠죠? 그러려면 제니가 네, 일단 이 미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뭐 제일 저기 있는 저기 가기 전에 먼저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죠? 제니야, 모든 캐릭터들 이렇게 다 달려들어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모두 모두 달려들죠. 자, 근데 금방 따라잡을 것 같죠? 자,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제니가 먼저 따라잡을 것 같긴 한데 뭐 알 수 없는, 야, 안돼, 안돼, 안돼. 자, 그렇죠? 이거 막으면 되죠? 됐네요. 막으면 되죠. 제니의 등급 상승. 적들이 왔다. 이번에는 많이도 몰려왔군. 좋았어. 다리를 폭파하지. 딩나, 왜 그래? 빨리 하라고. 문제가 생겼어. 뭐라고? 도화선이 끊어진 것 같다. 왜 그렇게 됐지? 미안해. 도화선이 끊어진 걸 몰랐군. 그렇지. 루나, 마법을 사용해봐. 루나, 할 수 있다고. 빨리 해봐. 아, 안 되겠어요. 내 실력으로는 안 된다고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반드시 할 수 있다고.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적들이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 루나! 안 돼요. 불가능해요. 내가 가겠다. 당신은 느려서 안 돼요. 분명 적들에게 붙잡힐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자고? 어떻게 하자고? 내가 갈게요. 안 돼. 잘못하면 다리와 함께 폭파된다고. 문제 없어요. 제니, 돌아와. 내가 가겠어. 내가 가겠다. 루나, 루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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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대단해. 대단했어, 루나. 정말 놀랍구먼. 이런 능력이 있는 줄은 몰랐는걸? 나는 단지... 루나, 정말 대단했어요. 하늘을 날 수 있는지 해보세요. 가능할까?
정말 대단했어. 창피하게, 어? 저길 봐. 저기 철수한다고. 좋았어. 빨리 도망치자. 어? 뭘까요? 다리가 파괴됐으니 적들은 다른 길로 추격할 거야. 칸, 저기 앞에 괴물이... 괴물? 너희를 체포하라는 이스한 주인의 명령이 있었다. 부하들아, 출동해라. 이 미션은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저자들을 모조리 체포해라. 골치 아프겠군. 아, 그렇지. 루나, 다시 한번 마법으로 괴물들을 없애봐. 뭐, 내가요? 이번에는 가까우니까 이전보다 훨씬 쉽겠지? 그렇긴 하지만. 아까도 못한다고 해놓고 결국은 해내고 말았잖아? 안 그래? 정말 대단했었지. 루나, 빨리 아까처럼 괴물들을 없애버려요. 네 실력은 대단하니까 말이다. 스스로에게 용기를 갖도록 해라. 자기에게 용기를? 그래, 너는 할 수 있어. 한번 해보라고. 아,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모두들 조심해요. 그럼 부탁해. 응. 얏! 얏! 어허, 왜 빨리 안 오지? 뭐 하느냐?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지 말라고. 저기, 사실 방금 어떻게 마법을 사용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낄낄. 낄낄은 뭐 낄낄이야. 큰일 났군. 조심해. 응. 응. 뭐, 제가 보니까 그냥 느낌입니다. 레벨 19네요. 느낌으로는, 저 요괴수는 계속해서 요괴를 불러낼 거고요. 네. 결국에는 저 할아범 잡으면 되겠죠? 네. 뭐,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 판 미션은, 네, 기억이 없네요. 네, 이렇게, 그렇죠. 이거 뭐, 저기 뭐야. 거기랑 똑같잖아요. 그 슬라임. 네, 슬라임하고 똑같죠? 쟤만 잡으면 될걸요? 승리 조건 표시 보면, 네, 요괴수 격파니까. 네, 뭐. 자, 어렵지 않게, 궁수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이 사라만달, 얘가 얼마나 센지가 관건이죠. 빠사! 한 방이네요. 자, 가서 헛타타! 이렇게 한 방씩이라면은 뭐, 네, 두려울 게 없습니다. 타타! 71.
이쯤 오고요. 이쯤. 그리고 여기서 돌아서 은밀하게 파이어. 오우, 야, 뭐야. 뭐야. 파이어. 제니가 조금 위험하죠? 네, 제니가 좀 아프네요. 뭐 그래도 제니가 아파도 핫타타. 제니가 아프긴 해도 네, 뭐 그렇게 위험하진 않네요. 어우, 110. 좋습니다. 올라와서 딩나가 찍어주고요. 등급 상승. 자, 여기서 뭐 레벨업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네, 좋네요. 뾰로로롱 이렇게 채워주고요. 자, 이게 사실 요괴수가 체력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네, 뭐 어우, 딩나가 확실히 오우, 야, 칸이 좀 그래도 좀 체력이 많이 달았네요. 딩나가 확실히 몸빵이 되네요. 자, 야, 퍽퍽. 칸이 좀 아프긴 한데 앞으로 가서 헛, 타, 타. 등급 상승 좋아요. 헛, 타, 타. 이런 식으로 좀 등급 상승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여기서 휘리리릭 펑펑. 한방이에요, 한방. 이 사람 한다는 얘네들이 어우, 뭐야, 안 죽네, 한방에. 얘네들이 그 마법에는 미스 미스 스미스 마법에는 굉장히 좀 약하기 때문에 괜찮네요. 네. 얘 체력이 없는 애. 45밖에 안 돼요. 이거는 이건 진짜 아수리스가 네, 맘만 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끝낼 수가 있는 네, 댐지죠? 터터. 제니의 등급 상승. 근데 이런 꿀 레벨업 할 수 있는 이런 곳에서, 그쵸? 허리야 타. 이 꿀 레벨하기 좋잖아요, 이거. 휘휘휙 펑펑. 칸한테 이런 식으로. 일단 지금 아수리스도 레벨 17밖에 안 돼요. 아수리스가 생각보다 레벨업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수리스 좀 챙겨주죠.
얘는 생각보다 뭐 그 이산 사령관이 보낸 것 치고는 굉장히 허접하네요. 진짜 허접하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뭐야, 미스미스가 나다니. 차라리 저기가 난 것 같아요. 레스가 훨씬 더 어려운 것 같네요. 얘는 지금 제가 뭐 적절한 레벨업을 위해서 좀 봐주면서 하고 있는데, 등급 상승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네, 다 진짜 이거 레벨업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다른 거 아니면 이렇게 할 리가 없죠. 자, 그러면 저기 뭐야, 오, 56. 어씨, 여기 아수리스가 레벨업을 1레벨 하고, 네, 아수리스가 지금 경험치가 76이니까 일단 아수리스를 1레벨 좀 시키고, 네, 지금 아수리스가 1렙이 안 되니까 이게 굉장히 애들이 힘들어요. 됐네요. 좋아요. 허이, 타, 타, 타. 여기서 휘리리릭 썬더. 얘네가 4명씩 4명씩 이렇게 뽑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점점 4명씩 뽑는데 이제 점점 모질라죠? 네. 왜냐면은 저희가 캐릭터가 7영웅인데 7명이서 5명씩 정도 잡으니까 얘네들 결국에 생산하는 게 따라잡히죠. 펑펑. 이렇게 찍고 열심히 잡아봅시다. 야타타 하야타타. 그쵸? 이런 식으로 하타타. 일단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요. 이렇게 세이브 했죠? 그 다음에 일단 체력 채워주고요. 뾰롱 뾰롱. 잘 가라. 정말 힘든 적들이군. 모두들 지쳤겠지? 그렇겠지. 그럼 여기서 잠시 휴식하지. 히히, 요정은 어둠 속에서도 볼 수 있나요? 전에 나를 구해줬으니 당신 화를 닦아줄게요. 당신의 귀는 멀리서 나는 소리도 들을 수 있나요? 요정들은 인간을 싫어한다고 하던데 왜 지금 우리를 도와주나요? 그만, 조용히 해. 나는 너희처럼 시끄럽게 떠드는 애들을 제일 싫어한다. 저리 가라. 흥, 가자.
정말 귀찮아서 못 참겠군. Hi. 아소리스, 지금 뭐해요? 제발 나를 귀찮게 하지 말아라. 바쁘지 않으면 함께 놀아요. 내가 왜 너하고 놀지? 그럼 복숭아 먹을래요? 왜 엉뚱한 대답을 하지? 그럼 딸기를 먹을래요? 아니면 사과라도. 아참, 사과 내가 먹어버렸구나? 시끄러워. 깜짝이야. 내 동료들은 모두 없어졌고 숲도 완전히 파괴됐는데 너는 왜 이리 좋아하지? 너는 내 마음을 모를 것이다. 아소리스, 미안해요. 응? <laughs> 제 부모도 전쟁 중에 돌아가셨어요. <laughs> 하지만 아주 슬프지는 않아요. 제니. 부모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하지만 눈물이 나오지는 않아요. 만약 그때 도망치지 않았다면 지금쯤 나도. 내가 혼자라는 것을 알았을 때도 당신처럼 비참해하지는 않았죠. 제니. 당신이 왜 그렇게 슬퍼하는지 모르겠어요. 도울 일이 있나요? 아니다. 난. 미안해요. 앞으로는 <laughs> 귀찮게 안 할게요. 제니. 가볼게요. 안녕? 제니. 아소리스, 출발하자. 좋아. 혹시 제니를 봤나? 또 어디 가서 놀고 있지? 그건. 휴, 겨우 찾았다. 분명 아소리스가 좋아할 거야. 히히. 이쪽이다. 우리가 쫓고 있는 죄인 중에 한 명이다. 분명하다고. 큰일이다. 갈리국의 기사다. 붙잡아라. 도망치지 못하게 하라고. 아, 빨리 도망쳐야지. 여기가 어디지? 이상한 곳이네. 멍청이, 스스로 사호등에 빠졌군. 이런. 아소리스에게 빨리 가려다. 상대는 한 명밖에 없으니 빨리 잡아라. 일단 저장하고요. 저장을 하고요. 승리 조건. 추격을 15번까지 방어. 그러니까 얘를 죽이는 게 아니죠. 15번을 피해야 됩니다. 일단 맵을 잠깐 보죠. 맵을 보니까 15번. 어떻게 도망가는 게 좋을까? 일단 일로 도망가 볼까요?
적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로. 자, 어휴, 뭐야, 얘네 나름 좀 약간, 어우, 뭐야, 얘네 움직임이 보통이 아니죠? 어이씨. 일단 <laughs> 멀리 도망갑시다. 멀리. 최대한 멀리 도망갑시다. 아직, 저쪽까지 갈 수 있어요. 일단 중요한 거는 15턴. 지금 몇 턴이죠? 7턴인데, 아, 얘는 뭐야? 아, 진짜 이런 게 어딨어. 온다, 온다, 온다. 8턴. 아, 안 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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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중요해, 여기. 여기가 중요합니다! 으아, 안 잡혔다, 안 잡혔다. 으아. 아씨. 야, 오지마. 어떡하지? 11턴. 어떡합니까, 이거? 아이, 잡히잖아, 이러면. 아. 일단 해봅시다. 이 적들이 지금 보니까 굉장히 나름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좀 지능이 높아요. 일로 싹 빠져볼까요? 밑으로 내려가나? 안 내려가네? 안 내려가네? 야, 안 내려가네. 미안, 미안. <laughs> 얘 진짜 너무하네. 어떻게 빠져? 이걸 15턴이나 이걸 버티나? 얘들 이렇게 지능적으로 하기 때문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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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 웃긴 거는, 아, 쟨 여기 안 왔구나. 자, 이쯤이면 안 잡히면 좋겠는데, 안 잡혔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잡혔네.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최대한 시간을 끄는 게 관건인데 말이죠. 최대한. 이렇게 하면 제가 일로 가면, 왼쪽으로 하면 어차피 의미가 없고. 그쵸? 이쯤?
이쯤. 애들이 좀 둘러싸는데 지금 굉장히 혈안이 돼 있어요. 저를 어떻게 둘러싸려고. 네. 이쯤. 이렇게. 저 밑에 있는 애들이 굉장히 관건이거든요. 얘가 이렇게 있는 게 참 진짜, 아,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 이쯤. 그렇죠. 빠졌죠, 지금? 이렇게 좀 오히려 아슬아슬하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되네요. 오히려 아슬아슬하게 가는 게, 네, 이렇게 하면 됐네요. 아, 나쁜 놈들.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 이렇게 하면 15턴 버텼죠? 에이, 정말 빠른 녀석이군. 지원군, 지원이 필요하다. 이 녀석만 붙잡으면 다른 자들도 도망치지 못할 것이다. 너무 급하게. 날개가 달렸어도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제니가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유린의 부하들이 쫓아왔군. 제니. 빨리 제니를 구하자. 뭐야. 움직일 수 있네요. 일단 세이브를 하고요. 자, 어떻게 일단 뭐 한번 잡아봅시다.